그러니까 시군의 여기에 대한 개발 정비 보전을 위해 수립하는 토지용 등등등에 관한 자 종합적인 이 내용을 포함하는 계획이에요. 그래서 객관식에서 도시군 관리계획이라는 놈 나오면 시험에서 제일 먼저 기억을 할 점은 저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 이 아닌 것, 인 것 골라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저 6가지 저걸 찾으라는 얘기예요. 저거. 그러니까 이거를 잘 봐야 되는데 1번에 여기 보면 저걸 뭐 대가리 따서 이러면 안 돼. 이거는 완전히 본질을 저 1번부터 6번까지가 각 절로 개별로 나오거든 뒤에. 자, 1번이 뭐라고 되냐. 용도, 지역, 용도, 지구를 자, 뭐하고? 지정하고 변경하려면 이게 이제 용도 지역 할 때 왜 지난주에 국토 전체를 대상으로 도관 농자 기억나죠? 그림 막 띄워놓고 했잖아요. 그래서 국토 나라 땅 우리나라는 전체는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이 넷 중에 하나로 지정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왜 인구 산업이 밀집이 돼 있다. 뭘로 지정? 도시지역. 도시지역에 준하거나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에 준하여 관리할 필요가 있으면 관리지역. 농업진흥지역, 보전산지를 대상으로 농림업진흥과 산림을 보존하기 위하여 그러면 농림지역, 자연환경, 수자원, 해안, 생태계, 상수, 문화재 보존하고 수산자원을 보호 육성하려고 하면 자연환경, 그게 용도지역이에요. 그런 것들을 지정하고 그 도시지역 안에 다시 주거, 상업, 공업, 녹지지역이라고 있는데 그 다 세분해서 나누면 21개가 되거든. 그러한 용도 지역들을 그 다음에 고도지구, 방화지구, 경관지구에서 9개가 나와요. 배울 거예요. 그 용도 지역이나 용도 지구들을 하나하나 지정하고 뭐 할 때, 변경할 때는 이 세 가지 계획 중에 뭘 짜야 된다고? 이걸 입안 결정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건 장기 계획이니까 한번 짜놓으면 그걸로 수십 년 쓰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부천시에서 자연녹지를 아파트 지으려고 3종 일반적으로 바꾸고 싶다. 그 다음에 고도지구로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 뭘 짜야 된다고? 그렇지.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은 6가지 이 얘기는 이런 거 할 때마다 얘를 입안 결정해야 된다 이 얘기예요. 내용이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이 아닌 것을 골라라 하는 얘기는 여기 들어간 내용이 아닌 게 찾아봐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2번을 보면 저거는 뭐 우리 다 배워야 되니까 개발 제한구역. 이거 떠들어야 돼요. 개발 제한구역, 도시자연 공원구역, 시가화, 요거 외울 때 시가화 조정구역. 이렇게 시가화 조정 이러면 안 돼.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요 네 가지 요런 구역을 역시 지정하고 뭐 할 때마다 변경할 때마다 뭘 짜야 된다. 도시군 관리계획.
그 다음에 부천시에서 도로 만들고 공원 만들고 지하철 공사하고 할 때 기반시설이 적이고, 설치정비 개량할 때도 저걸 짜야 되고, 도시개발 사업하고 정비사업을 하거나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역이 다 배워요. 안 배운 거 나오니까 미리 여러분들 낯설단 말이에요. 입지규제 최소구역 이런 걸 지정할 때, 그러니까 이 6가지예요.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 시험에 낼 때는 제일 먼저 물어볼 수 있는 게 요 내용이 아닌 거 고르시오. 자, 내용 이 6가지는 여러분들이 몇 번을 써보더라도 제일 익숙하셔야 돼요. 그래서 1번 용도, 그냥 입으로 일단 떠들어야 익숙해지지. 용도 지역, 용도 지구들을 지정을 하고 지정된 걸 딴 거로 변경할 때도 뭘 짜야 된다? 도시군 관리계획 짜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걸 국가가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가 저걸 통칭해서 용도구역제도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용도구역이 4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 2번에 개발 제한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도시자연 공원. 이게 여러분 제가 여러분 저 들을 때하고 입 떠들 때는 완전 달라요. 안 된다니까. 자, 이 6가지 중에 2번이 개발 제한구역. 그 다음은요.
도시자연공원. 시가화.
안 되잖아. 봐봐봐. 이게 현실이라니까. 여러분들은 들을 때는 편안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아니라 막상 내 입으로 떠들 때, 그러니까 입으로 금세 넘어갔는데도 안 되는데 저게 암기가 그렇게 쉽게 되겠냐고. 그래서 자꾸 떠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개발 제한구역. 나도 떠들잖아요. 도시자연 공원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이런 것들을 지정하고 변경하려면 그때그때마다 도시군 관리계획 위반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기반시설 있죠. 저거. 기반시설을 설치정비 개량하는 것. 이 기반시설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다 배우겠지 또 이렇게. 그 다음 네 번째가 도시 개발사업을 하거나, 이 개발사업 2장에서 배우니까 정비사업, 재개발, 재건축이거든. 시행하기 위한 계획이고, 다섯 번째가 지구단위 계획구역. 아, 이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변경하거나 지구단위 계획 수립 변경할 때. 그 다음 여섯 번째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란 말 나왔죠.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라고 들어보지도 못했잖아요. 입지규제 최소구역 계획, 거점도시 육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머릿속에 공부의 순서가 있다고. 도시군 관리계획 딱 나오면 제일 먼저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을 공부를 해놔야 된단 말이에요. 그 내용 6가지가 있는데 내용이 아닌 거 고르시오. 그 얘기는 이게 아닌 거 찾아봐라 이 얘기예요. 그러면 자, 내용 아닌 거 고르 1번 예를 들어 용도 지역 지정 변경에 관한 계획 맞죠? 2번 개발 제한구역의 지정에 관한 계획 맞죠? 3번 기반시설의 설치에 관한 계획 맞죠? 4번 투기과열지구 지정에 관한 계획 맞나요? 그렇지, 그렇게 내는 거예요. 투기과열지구는 저기 없잖아요. 그건 다른 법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도시군 관리계획에 대한 문제가 어떤 식으로 이게 활용이 되는지 이 스타일까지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해줘야 여러분 거기에 맞게 머릿속에 딱딱딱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 6가지라는 얘기는 1번부터 지구단위 입지규제까지 저런 거 할 때마다 뭘 짜야 된다. 도시군 관리계획. 그러면 이제 내용 나왔으니까 저건 어차피 강론 풀어서 나오니까 여기에 입안권자란 말 나오죠. 그럼 또 내가 비교를 해볼게요. 저걸 누가 법적으로 짜냐 이 얘기예요. 그럼 저 도시군 관리계획은 누가 입안을 하냐라고 하면 입안권자를 누가 누가 이걸 짜냐 가지고 정답 처리할까? 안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요, 광역도시계획 쪽에서 저 광역도시계획은 누가 수립해야 되냐, 누구 찾아가서 승인을 받냐, 자 도시군 기본계획 저거 누가 짜야 되지? 누구한테 가서 승인받고 하는 거 있었잖아요. 인구 10만 이하의 시군은 안 짜도 된다 지난주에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벌써 누가 누가 짜야 되고 하는 걸 다퉜기 때문에 또 여기서 또 누가 짜느냐를 정답 처리 그런 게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세 가지 계획을 국가나 지자체에서 짜는 이걸 행정계획이다라고 하는데, 국가나 지자체가 짜는 계획을 행정계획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짜는 거 행정계획, 우리는 국가가 아니니까. 그러면 도시군 관리계획에서는 뭘 주로 정답 처리하고 뭘 낼까? 얘들하고 다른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 내는 거예요. 얘들하고 유사한 걸 뭐하러 또 물어봐. 여기서 물어보고 다퉜는데. 그러겠죠? 그러니까 도시군 관리계획은 야네들하고 유사한 절차지만 다른 점이라든가 여기에는 없는 걸 내는 거예요. 기가 막힌다니까 기출문제를 보면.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 막 공부한 사람들은 그 많은 양을 막 미련하게 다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세 가지를 비교해서 얘하고 다른 점 뭐 있느냐 내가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위반을 하냐? 아니 용도 변경하려면 누가 위반하냐? 아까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 합쳐서 뭐라고? 그래 이거 짜는 놈이 이거 짜는 거요. 거의 여섯 놈 있잖아요, 얘들. 그죠? 도시군 기본계획은 누가 짜냐? 조금 성의 있게 써볼까? 이거 여러분 뭐 그 사이에 또 이렇게 또 이 분위기 좋은데 또 졸라고 또 폼을 잡고 있고 대단한 정신력이에요. 마이크로 떠들고 이러는데도 막 잘 수 있는 정신력이. 그러죠? 원래 잠은 조용히 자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참 이렇게 막 떠는데 자고 뭘 못하겠어요. 그런 정신력인데. 그리고 담대함도 있네. 앞에서 강의하는데 막 잔다는 그 담대함. 그죠?
자, 그러면 도시군 기본계획은 특별시에서는 누가 짜고? 특별시장이. 광역시에서는 광역시장이. 그 다음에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장, 군수가 짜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들이 장기계획 짜고, 그리고 그거 실천하려고 얘네들이 도시군 관리계획을 위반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지. 특별시에서는 용도 변경하려면 누가 위반해야 된다? 특별시장이. 광역시에서는 광역시장이. 그 다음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장, 군수들이 위반하면 돼요. 그래서 누가 위반하냐 원칙적으로. 아, 얘들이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아, 저런 건 필요 없어요. 자, 뭘 보냐면은 저기 우리 교과서에 19페이지 중간에 예외적 위반권자라고 있어요? 1번에 국토교통부 장관만 제목 줄쳐요, 제목만. 그 다음 그 박스 밑에 도지사 제목에 줄치고, 그 잠깐 또 한눈 팔면 또 어딘지 페이지를 놓쳐요, 또. 그 어떻게 그걸 놓칠 수가 있지? 금방금방 하는데, 그죠? 여러분도 신기해요, 사실은. 여러분들 공부를 한 두 달 정도 해보면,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어. 한 게 스스로 절절절 느낍니다. 아, 내가 왜 이러지? 내가 벌써 치매야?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막 그 과정에 머릿속에 막 계속 자극해야 돼. 자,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도 위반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국토교통부 장관도 국가계획이 관련되면 장관이 직접 하면 되지. 그 다음에 광역시설 관련된 놈은 도지사가 위반할 수도 있다. 그러면 자, 봐서요. 위반권자가 이 사람들 가지고 정답 처리? 아, 이거 안 해요. 그런 거 정답 처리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개봉박두 저 두 놈하고 차이점. 두 놈에는 절대로 볼 수 없는 거 나옵니다. 자, 뭐가 나오냐? 이런 거 필요 없고. 아, 이건 간단하니까. 자, 여기 보면 도시군 관리계획을 짤 때는 미리 장기계획 만들어 놓은 게 광역도시계획이잖아요. 또는 도시군 기본계획일 거 아니에요? 여기에 맞게 짜야지. 그러니까 요 장기계획에 맞게 얘를 위반한다. 이런 말 나오면, 오! 부합할 필요 없다. 그럼 바보가 아닌 바에야 틀렸다 하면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입안의 제한이란 말 나오죠. 그래서 우리 교과서를 보면 22페이지에 보면 6번에 입안의 제한이란 말 나와. 아, 이건 뭐 객관식에서 완전 단골입니다. 이놈은 완전 단골입니다. 이놈은 내년에 반드시 나옵니다. 올해 시험은 이거 안 나왔는데, 왜냐하면 여러분 요 광역이나 도시군 기본계획에는 주민들이 짜달라고 제안하는 제도가 지난주에 못 배웠지요. 없었다니까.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이 도시군 관리계획은 행정 절차에 주민들의 적극적 참여를 보장하려고 주민들한테 이것 좀 짜주세요라고 뭐 하는 제도, 제안하는, 프로포즈하는 제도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 자, 우리가 책에 체크를, 우리 책 이건 진짜 줄 칠 필요도 없게 만들어 놨어요. 왜냐하면 여기다가 줄 쳐야 되는데 벌써 색깔 다르게 해놨잖아요, 내가. 그죠? 주민은, 이해관계자 포함한 주민은 다음 사항에 대하여, 다음 사항 요거 얘기하는 요거 대항에 대해서 도시군 관리계획 위반할 수 있는 자에게 위반을 해달라고 뭘 할 수 있다? 제안한다. 자, 주민은 도시군 관리계획을 예외적으로 위반할 수 있다, 없다? 하하. 위반을 주민들이, 위반이란 말은 그 입안에 상처났다, 그 입안이 아니고, 이런 썰렁한 농담을 해도 같이 웃어줘야 되는데, 뭔 말을 했는지 듣지도 못해서 지금. 휙 지나가는 썰렁한 농담 해가지고. 안을, 행정계획의 안을 짠다, 세운다, 이게요. 그러면 주민들은 이 행정계획을 입안을 한다, 수립한다 할 권한이 있다, 없다? 아, 주민들이 어떻게 짭니까, 이거를? 부천시에서 짜야지. 근데 부천시에 찾아가서 주민들이 짜달라고 뭐는 할 수 있다? 그렇지, 제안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제안서 낼 때는 계획 도서, 지도 만들고 조서를 다 해서, 조서라는 것은 지목이 뭔지 면적이 쫙 해요. 설명서를 첨부할까 안 할까? 아, 줄치부대에 첨부해야 한다. 첨부할 필요 없다. 이렇게 돼요. 그 20페이지에 그 중간에 박스 있죠, 박스. 자, 이제 이건 이거거든, 이게. 여기에 이 내용을 입안해달라고 주민들이 부천시 찾아가서 입안에 제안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기지 산업유통, 기지 산업유통이라고 외워야 돼요. 자, 1번이 기반시설이란 말 나왔죠? 그죠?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해달라. 기. 그 다음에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해달라. 지, 기, 지. 그 다음에 용도지구 나중에 배울 텐데 용도지구 중에 3번에 산업유통 개발진흥지구라는 게 있어요. 기지, 산업유통. 이렇게 여러 번 떠들어야 얘가 기억이 남아요. 기지, 산업유통. 그 다음에 4번은 절대 안 나오고 5번에 입주규제 최소구역 지정해달라고. 그래서 기지, 산업유통, 입지규제. 요 관련된 거에 대해서 지정해달라고 부천시 찾아가서 입안에 제안을 할 수 있다. 그럼 저기 잘 한번 들어보세요. 주민은 용도 지역을 지정 변경해달라고 입안권자에게 제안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떡하지 이걸, 이 상태를 하나 확인을 해야 돼요. 진짜로. 이거 큰일 나겠네. 여기 어디 있어요, 용도 지역이? 아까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 몇 가지가 있었다고? 6가지. 팔뚝에 좀 쓰고 다니면 안 될까 이거?
이거 팔뚝에다 쓰고, <laughs> 예? 아니면 저 축소 복사해가지고 붙이고 다니는 거, 이거 이렇게. 자다, 이 6가지는 왜냐면 야가 우리 1장 본문이에요. 내가 보여줄게요. 그 우리 교과서에 뭐가 있는지 지난주에 한번 보여줬잖아, 내가. 여기 지금 저 30페이지 한번 보세요. 교과서 30페이지에 용도 지역 있지요? 그죠? 30페이지에 용도 지역제라고 돼 있잖아요. 오른쪽에 보니까 막 용도 지역 구분해서 21개가 나오잖아요. 그 용도 지역 제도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저기 저 43페이지 가보세요. 빨리빨리 찾아보세요. 얘는 용도 지구가 돼 있잖아요. 그죠? 용도, 저기 쭉 봐봐봐. 1번에 용도 지역 지구 지정 변경. 이거 얘기하는 거, 이거. 자, 그 다음에 용도 지구 끝났다. 그러면 뭐냐. 저기 48페이지 가봐요. 48페이지는 또 용도 구역제 돼 있잖아요. 그리고 2번 보니까 줄 쳐져 있죠. 지난주에 오신 분들은 시가화 조정구역. 두 장 넘겨보면, 한 장 넘겨보면 저기 저 50페이지는 3번이 개발 제한구역, 4번이 수산자원보호구역, 5번이 도시자연공원구역, 6번이 입지기 최소구역. 그리고 용도구역이 몇 개란 얘기예요? 지난주에 물었을 때는 숫자만 보고 6개 했다가 호되게 또 당하고, 오늘 좀 나았다 그래도 2번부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입지기지 최소구역, 용도구역 4개 여기 있잖아요 지금. 얘들이 각론으로 나오는 게 이거 본문이라고. 그 다음에 자, 끝나면 53페이지 보세요. 53페이지가 기반시설이란 말 나오죠. 여기 있잖아요. 기반시설 설치 정비 개량하는 거. 그 다음에 4번은 개발사업 정비사업 2장 3장이니까. 그 다음에 야가 딱 끝나면, 자, 좀 넘어가 봐봐요. 저기 65페이지를 가보면 65페이지 보니까 지구단위 계획이란 말 나오죠. 그럼 지구단위 계획 여기 있잖아요. 여기 5번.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다고. 얘는 압축을 했고 제목만 이 6개를 하나씩 풀어서 1장의 본문이란 얘기예요. 본문, 본문, 본문. 그리고 그 중에 용도 지구 쪽에 여러분요, 저기 어디 보냐면은 그 44페이지를 보면 44페이지에 개발진흥지구라고 있죠. 박스 안에 개발진흥지구, 주거개발, 산업유통, 관광휴양, 복합개발, 특정개발 5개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이게 6가지인데, 이 6가지 전부 다 주민들이 가서 제안하는 거 아니란 얘기지.
그러니까 문장 해석을 잘해야 된다니까. 자, 주민은 다음 사항에 대하여, 요 사항에 대하여 입안권자에게 도시군 관리계획 짜달라고 뭘 한다는 거예요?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관해서, 그러니까 이 6개 도시군 관리계획 중에서도 기반시설에 설치해달라고, 지구단위 계획을 지정해달라고, 기지, 용도 지구 중에 산업, 유통개발진흥지구 지정해달라고, 기지, 산업. 그러니까 이게 펼쳐놔야 되는 거야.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입지규제, 최소구역. 그러면 나머지 용도, 지역, 구역, 지구 관련된 것들은 제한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생각을 해보세요. 주민들이 와서 부천시장한테 와가지고 도로 오른쪽 땅을 보존녹지지역으로 다 바꾸라! 라고 제안이 와요. 왜요? 했더니 그 내 친구들이 땅 거기 있다고. 이 새끼들 배 아파 죽겠다고. 그리고 왼쪽 땅을 상업지역으로 다 바꾸라! 그게 내 땅이라고. 그리고 왼쪽 땅을 그린벨트로 다 묶어버려라! 우리 사돈들이 가지고 있는데 얼마나 배 아픈지 모르겠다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용도, 지역, 지구, 구역 관련된 거는 너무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대립되기 때문에 이건 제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 유리한 거. 기반시설 설치해라. 도로 만들어라. 얼마 좋아. 지구단위 계획 수립해라 말이지. 기지. 그죠? 그 다음에 용도 지구 중에 산업, 유통개발진흥지구 배울 거고. 그 다음에 입지기준 최소구역은 거점도시 만드는 거거든. 노랗게 한 얘네들만 제한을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아까 내가 뭘 질문했냐면 주민들은 용도 지역 지정에 관한 입안을 제안할 수 있다니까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예, 예, 예 이렇게 한 거예요. 꼭 중학교 2학년 아들이 나한테 대답하듯이 이 6가지 중에 보세요. 다시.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3번, 4번 해야 돼. 그죠? 기반시설 설치 정비 개량해달라. 지구단위 계획 지정해달라. 기지. 용도 지구 중에 산업, 유통, 입지규제, 최소구역. 요 관련된 것만 입안할 수 있도록 제한한다, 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나머지는 제한한다, 못한다? 그렇지. 이제 결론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저 6가지는 항상 떠 있어야 돼. 이렇게 머릿속에. 저 중에 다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주민들은 용도 지역 지정해달라, 지구 지정해달라, 시가화 조정구역, 개발제한구역 지정해달라, 이런 거 제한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제 맞게 알아듣죠, 이제. 기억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은 지금 안 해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어차피 반복해야 되니까 그 순간은 알아들어야 되거든. 그 순간은 알아들어야 된단 말이에요.